뼈방패 아니었으면 딜교 깔끔하게 이득 봤을 텐데. 아이고야. 일단 둘 다 뛰었는데. 저 못 잡겠다 따라가도. 이거 잡아라 그냥 확실하게. 심지어 이것도 못 잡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어라? 야 뭐야? 야 야스오 의문사 있어. 뭐야? 개복치야 저거? 왜 죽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차피 피 금방 차지롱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고치를 못 맞추면 어떡해. 나이스, 다행이다. 와 그래도 앞으로 뚫기 잘했죠? 고치 못 맞춰가지고 사고 날 뻔했는데 다행이다. 킬을 하나도 못 먹은 건 아쉽긴 한데 그래도 무난하게 성장 너무 잘하고 있어서 좋아요. 요네는 부, 무조건 어디까지나 성장챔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만 성장해도 무조건 좋아. 점심 먹고 안 먹어서. 아 근데 저렇게 도망가면 못 따라간다. 이 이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어차피 이 쓰고 따라가봤자 안 붙어지네. 아 이거 망했다. 아 이거 풀까지 쓰는 건 좀 너무하지 않냐 친구야? 와 근데 너무 억울하다. 나 타워피 진짜 하나도 안 까이게 잘 맞고 있었는데 한 번 죽었다고 다섯 개 다 나가는데 타워골드? 저 정신 나갈 것 같아. 이거 진 좀 아니란데? 잡았다. 이거는 너무 아프나. 저 이거 다 잡자.
자들을 감정의 악순환에 가두지. 의심은 의심을 낳고
들어가시고요. 궁사를 좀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이런 이유예요. 이런 초반 궁쿨이 엄청 길어요. 얘가 백이십 초인데 그냥 나는 궁사가 되게 잘 맞는 게, 궁사 같은 경우는 이게 효율이 엄청나게 잘 나오진 않거든요. 그냥 게임 끝나면 한 이, 삼천 쌓여있는 정도인데 잘 커도 궁사는 무조건 일단 효율은 무조건 확정인데 궁쿨이 제때제때 빨리빨리 돌아줘가지고 그런가 제 스타일이랑 잘 맞아요. 궁 이용해서 그때그때 궁을 정확히는 이제 꼭 딜링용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도주기로 써도 이렙 궁부터는 막 궁쿨 부족한 느낌도 없어서 그냥 그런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일로 벽 넘어서 빠져주고.
내 말을 들었어.
큐 이타를 이런 식으로 사용해줘야 돼요.
오직 내게
제압되었습니다.
어! 어! 어, 플래시로 그냥 스턴 피할걸. 너무 열받는다. 어, 나이스. 응, 응. 이렇게 잘했다. 아, 근데 용 개열받는다. 아, 용이 막 터쳤어. 아, 너무 추하게 죽었어.
전장의 지배자
어우, 치열해. 야스오도 생각보다 세다. 투도란이라 그런가, 정복자에다가. 좀 생각해야 될 게 많아, 그냥 야스오랑 싸울 때. 음, 자, 이큐 써도 야스오가 장막으로 막을 수 있어서 그런 것도 다 생각해야 되고, 이것저것 다 생각하면서 싸워야 되다 보니까 좀 까다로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, 확실히.
동정할 시간 따윈 없어.
어, 궁 아깝다. 궁 맞았으면 잡았겠다. 궁이 확실히 저런 정면 상황에서 맞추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지. 원래 궁은 님들 뭐 평소에는 씨씨기가 맞았을 때? 나 그럴 때 쓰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. 그냥 원래 이렇게 정면으로 쓰면은 그 잘 안 맞아줘요. 눈으로 보고도 피할 수 있을 정도라서 막 진짜 뭐 신발을 아예 안 신고 있는 게 아니면 그냥 이속 조금만 높아도 무빙으로도 피해질 정도라 좀 확실하게 시야 없는 데에서 갑자기 맞추거나 그런 거 아니면 상대가 잘 안 맞아줍니다. 근데 이것도 아까 얘기했던 거지만은 궁 맞추기가 그만큼 힘들어도 맞췄을 때 성능도 좋고 뭐 다른 스킬들이 워낙 좋다 보니까 궁 맞추기가 힘들다 정도의 단점으로는 어림도 없지. 어, 근데 이게 잘 컸다. 왜 영겁이냐?
제압되었습니다.
세다.
처치했습니다.
이거는 에어본 뜨면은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서 그냥 좀 과감하게 했는데 다행히 깔끔하게 잡았네요. 궁쿨이 진짜 빨리 돌아요. 지금 사 스택이잖아요? 궁쿨 방금 썼는데 벌써 일 분이야. 이거 라인 복귀하면 궁쿨 거의 돌아있어요 벌써. 궁쿨 삼십 초도 안 남아있어, 라인 먹으러 가면은.
저들의 집
그래서 그냥 궁사 선호하게 되더라고요. 어차피 뭔가 좀 아쉽게 쌓이는 궁사보다는 조금 더 확실하게 필요한 타이밍에 궁극기 쿨 타임 돌려주는 궁사 사용하고 있습니다. 뭐 그런 이유로.
영혼 세계는 신비롭지.
이렇게 상대가 스킬 쓰는 타이밍에 들어가서 마무리. 이 타이밍만 재시면 돼요. 무조건 끝까지 계속 지켜보다가 궁 거리가 확실하게 닿고 상대가 진이 W 모션 나오는 타이밍에 타이밍에 들어가면 무조건 맞아줄 수밖에 없어요. 궁 이렇게 쓰면 됩니다.
가장 좋은 영혼이지.
아이고, 아, 나 궁 없는 타이밍인데 하필. 일단 에어본은 뛰어났거든? 유령무희로 안 버텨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딜 장난 아니다. 이거 잘못하다가 나 혼자 들어가서 이렇게 터지는 상황 나오겠다. 무조건 후진입해야 되겠는데? 그냥 무대 타이밍까지 무난하게 뽑으면 딜은 센데 좀 물몸이라서 좀 생각 잘하면서 들어가긴 해야 됩니다. 이런 것도 시야 없잖아요. 그냥 이렇게 과감하게 걸어봐. 평타? Q. 그냥 궁 꼭 안 맞춰도 돼요. 궁쿨 짧잖아. 궁사여서 궁쿨 짧으니까 그냥 이동기로만 사용해도 돼. 거리만 좁혀도 충분히 마무리 되거든요. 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Q 이 타까지 넘어가가지고 제라스까지 시원하게 마무리됐다. 이거지. 이게 요네잖아. 이거 이 코어 나오면 못 막잖아. 궁쿨 또 돌죠? 그럼 방금 썼는데 또 돌죠? 진잡을 때 썼는데 그새 돌죠? 오, 아파! 이 뇌절조차도 이 요네의 매력입니다. 요네 왜 해? 뇌절하려고 하는 거예요. 아, 이거 진입각이 안 나오는데 궁이 없어서. Q, Q 이런 식으로 궁 스턴 씹어주고요. 이렇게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. 저 스턴이 맞아도 궁은 미리 써놓으면은 나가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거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. 궁은 씨씨 같은 거 있을 때 제라스 이 모션 보자마자 궁을 쓰면 돼요.
진 쪽으로 그냥 확실하게 이렇게 제가 어그로만 다 빼놔도 그냥 뚫려. 여기 지금 날 쪽으로 어그로 끌리느라 우리 팀 아무것도 못했잖아. 아니 상대팀 나한테 어그로가 끌려. 근데 그럼 뭐해, 지금 템 튼튼해가지고 빠질 수가 있잖아. 다 맞고 초시계도 아꼈잖아. 그냥 어그로만 빼주면 팀이 다 마무리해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방금은. 내가 혼자서 뭐 하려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. 방금도 또 똑같은 장면 보여드렸죠? 제라스가 화가 나겠죠? 거기다가 궁사 플러스 바람용 두 개? 궁쿨 삼십 초 대야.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깔끔하게 캐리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. 아, 깔끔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. 제라스 억장 무너지는 챔피언 요네 제제.
Hand on the wheel, got my pistons pumping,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. Oh, baby. one twenty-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, got my engine thundering. Dream machine.